버닝하트. 자, 우리 남녀 듀엣이 예상되는 조가 되겠습니다. 이유정과 칵투스입니다.
노래 잘했던 거 같은데.
잘했어.
남자애, 남자.
남자애? 아.
아, 범상치 않은 또 기운을 풍기고 있는데요. 자, 팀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불타는 마음
버닝하트입니다.
<laughs>
성빈님 뿌염했죠?
네, 맞습니다.
헤어 디자이너예요?
멋있어졌다고요.
예, 예, 무대를 위한 이미지 변신인가요?
네, 아무래도 일 라운드 때보다는 조금 더 조금 더 차분한 노래를 하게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정돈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변신을 좀 해봤습니다.
어, 그렇군요.
아니 그 이제 앞전에 전해 듣기로 보컬 성빈 군이 미션 공개 직후에 좀 많이 위축됐다고 전해 들었거든요.
그 제가 아무래도 저 스스로도 좀 색깔이 조금 특이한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편이라 좀 고민이나 걱정을 엄청 많이 했었습니다.
네. 그 이 라운드 정하는 미션 내내 굉장히 힘들어했던 표정이 기억이 나거든요. 이동현, 조현서, 이재엽, 지우진, 유하은, 최여원.
어떡해요?
살려주세요. <laughs> 아니 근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.
진짜 큰일 났다. 아, 걱정. 저희가 이제 색깔이 조금 뚜렷하기도 하고 이렇게 듀엣 하는 것도 처음이고 다른 팀이랑 좀 섞이기 힘들 것 같다? 아, 모르겠다. 그래서 저희는 살짝 손 놨습니다.
간다, 이유정 간다.
저희를 좀 안 고르실 줄 알았거든요.
락앤롤.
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서로를 만나.
이손이랑 목소리 비슷해.
매력으로 들리는 그런 비음을 가지고 있거든요. 오히려 듣기가 더 좋은.
작은 소리를 진짜 잘 낸다.
근데 뭔지 알지? 하관이 노래를 잘하는 하관이.
네, 이유정 씨는 합격을 했습니다. 전원 표를 몰아주셨고요.
약간 유정 씨한테 유리한 선곡인데.
<laughs> 그런데 또 저희가 편곡은 저희가 다 해가지고.
음. 여기 처음 느낌 그대로를 한다고? 야.
오늘 널 멀리하며 혼자 있는 날 믿어줘.
이렇게 하면은 사실은 듀엣을 만든 좀 이유가 되게 너무 불분명해지거든요. 지금 약간 연습이 덜 됐죠? 화음을 정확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성빈 씨 바이브레이션이 엄청 빠르잖아요.
네.
에, 약간 떨리는 것처럼 들리잖아요.
네.
본인의 어떤 칵투스의 무대에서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데 그 소리를 맞춰야 되는 시점에서는 사실 조금 그게 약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.
어, 거기서 이제 좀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제가 어떻게 해야 이 사람하고 어울릴까를 해봐야죠. 어떻게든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요? 준비는 다 해왔으니까 올라가서 준비한 것만 보여드리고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.
좀 몰입되는 무대였다 이런 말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다른 길을 가는 내게 넌 아무 말 하지 않았지. 기다림에 지쳐가는 걸 다 알고 있어.
아직도 가야 하는 내게 난 기대할 수도 없겠지. 그 마음이 식어가는 걸 난 너무 두려워. 어제 널 보았을 때 눈 돌리던 날 잊어줘. 내가 사랑하면 사랑한단 말 대신 차갑게 대하는 걸 알잖아.
오늘 널 멀리하며 혼자 있는 날 믿어줘. 내가 차마 내게 할 수 없는 말, 그건 사랑의 처음 느낌 그대로.
진짜 잘해.
어제 널 보았을 때 눈 돌리던 날 잊어줘. 내가 사랑하면 사랑한단 말 대신 차갑게 대하는 걸 알잖아. 오늘 널 멀리하며 혼자 있는 날 믿어줘. 내가 차마 내게 할 수 없는 말, 그건 처음 느낌 그대로. 처음 느낌 그대로.
그대로 그대로 사랑해.
발라드 한 번도 안 불러봤을 것 같아요.
자, 버닝하트. 팀명처럼 아주 뜨거운 남녀의 어떤 사랑 이야기를 본 것 같기도 하고요. 자, 심사평 한번 들어볼까요?
일단 그 앞서서 이제 무대 정리할 때 우리 전현무 엠씨님께서 이런 장르 처음 해보죠 했을 때 우리 성빈 군이 태어나서 처음 해본다 그랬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황성빈 씨는 이런 무대 한 적 있어요?
저 살면서 처음 해봅니다.
근데 저는 어, 경연 프로그램의 무대를 올라갈 때 이 무대가 마지막 무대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에는 처음 해본 티를 내면 안 된다고 보거든요. 근데 제가 듣기로는 두 보컬 모두가 화음을 처음 해보는 듯한 일 더하기 일을 했는데 저는 뭐 거의 영 마이너스까지 볼 수 있을 정도로 어, 합이 너무 아쉬웠던 것 같고요. 저는 연합전이잖아요. 근데 아마 이 선곡을 따로따로 개인 솔로로 불렀으면 두 팀 다 극찬 받았을 것 같아요. 네, 요렇게 가름하겠습니다.
네.
어쨌든 제가 듀엣곡을 많이 해본 <laughs> 사람으로서 이렇게 두 분이 되게 어색한 게 많이 느껴졌어요. 숨소리 끊을 때나 시작할 때 서로 입모양을 보면서 입을 맞춰야 되는데 그런 연습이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서 전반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게 많았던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
사실 누군가랑 같이 한다는 것 자체가 저희끼리의 무언가도 아직 생기기 전인데 누군가가 들어왔을 때 잘 맞춘다는 건 어불성설이니까 유정 씨는 그래도 좀 붙었으면 좋겠다.
지금부터 칵투스와 이유정의 조합 버닝하트의 결과를 확인합니다. 자, 각각의 개성과 역량에 있어서만큼은 모두 합격점을 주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연합 미션이었기 때문에 이 미션을 두 팀이 잘 소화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. 각각 네 표 이상이면 삼 라운드 진출입니다. 자, 이유정과 칵투스의 만남 버닝하트 이 라운드 최종 결과 보여주세요. 자, 이유정 양은 합격을 했습니다. 네 표를 받았고요.
나 여기 올라가도 되나? 그래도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올라왔는데 좀 미안하기도 했고.
칵투스가 김형석 씨와 윤상 씨의 표만을 받고 불합격이 되었습니다. 아, 운명이 갈렸네요. 자, 우리 칵투스 분들부터 마지막 소감 좀 여쭤볼까요?
네, 사실 저희가 유정 씨랑 같이 하면서 제가 제일 걱정했던 거는 혹시 저희가 저희 때문에 유정 씨까지 떨어지진 않을까 하는 걱정이 제일 컸었는데 그건 아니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고 저희는 좀 더 갈고 닦아서 다른 곳에서 좀 더 멋지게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아무래도 이제 완전 락을 했었던 분들이고 저를 배려해준다고 이렇게 저 스타일로 만들어주려고 최대한 노력하셨고 편하게 친구처럼 같이 장난쳐줘서 고맙고 칵투스님들 몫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불타는 마음.
버닝 핫!